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한 글자씩 타자 연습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GPT로 만들었고 시간은 10분 이내로 걸렸던 것 같아요. 필요한 건 GPT와 메모장 두 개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메모장을 열고 저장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를 먼저 설정해주고 거기에 typing.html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html을 꼭 적어줘야 이게 웹사이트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html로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파일 형식이 텍스트 문서가 아니라 모든 파일로 되어 있어야 돼요. 저장 눌러주시면 이렇게 typing.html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타이핑 폴더에 보면은 typing.html이라고 하는 인터넷이 생성되어 있는데 이 웹사이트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브라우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미리 여기에 띄워두었기 때문에 이 화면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GPT에게 이제 요청을 할 거예요. 한글로 한 글자씩 타자 연습하는 웹사이트를 만들 거야. 제가 이걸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자리 연습을 먼저 해요. 그래서 미음, 니은, 이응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뭐 세 글자, 다섯 글자 이렇게 낱말 연습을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글자씩 쓰다가 낱말을 쓰려니까 우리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서 한 글자씩 먼저 연습을 하고 여러 글자를 연습을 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이 내용을 기반으로 게임 진행 방식 요약을 부탁했어요. 처음부터 코드를 달라고 하지 않고요. 어떻게 만들 건지를 설명해 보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HTML, CSS, JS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웹사이트를 만들 때는 이제 구조를 담당하는 HTML, 그리고 디자인을 담당하는 CSS, 그리고 동작을 구현하는 JS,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한 번에 묶어서 .html 파일에 한 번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코드를 받아서 저장해서 실행시킬 때 조금 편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저는 한 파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요약을 해달라고 해서 GPT가 이렇게 요약을 해줬어요. 근데 찬찬히 읽어보니까 게임 재시작 버튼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버튼 추가하자. 설정된 시간은 30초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이대로 코드를 작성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럼 GPT가 이렇게 코드를 쭉 만들어줘요. 주의할 점은 끝까지 HTML 문서가 끝날 때는 여기 이렇게 슬래시 하고 HTML 이렇게 끝나거든요. 코드가 완전히 작성된 후에 코드 복사를 누르셔야 돼요. 그 다음에 타이핑에 가셔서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 수정된 내용이 있으면 여기 이렇게 파일 이름 옆에 표시가 돼요. 그 다음에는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하면 아까 그 표시가 없어졌죠? 그리고 인터넷 파일에서 웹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코드가 이렇게 브라우저에서 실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내가 타자를 써야 되는데 입력창이 없어요. 그래서 글자를 입력하는 창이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하고 글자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글자 입력이 완료된 것으로 처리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받은 코드를 다시 이제 갖다 넣어야 돼요. 원래 있는 코드는 지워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 선택 지워주고 컨트롤 V 누르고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합니다. 이쪽으로 와서 새로 고침 해주면 이번에는 입력창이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제가 플레이를 해봅니다. 마 띄어쓰기, 파 띄어쓰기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띄어쓰기를 하면서 이렇게 띄어쓰기 자체가 입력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띄어쓰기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나는 파를 적었지만 컴퓨터는 띄어쓰기 파라고 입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개선해달라고 요청을 할 거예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이고 이제 핵심 부분만 수정을 해서 줬는데 저는 이렇게 받아도 수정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 코드를 달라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니까 이 부분이네요. 자, 이렇게 갖다 붙이면 자, 이번에는 파, 더, 하, 어, 거, 버, 다, 차 이렇게 하면은 입력은 잘 되고 있는데 또 불편한 점이 있어요. 얘가 입력되면 사라지면서 전체 글씨가 살짝살짝 왼쪽으로 이동하는 게 좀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글자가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어서 사라질 때마다 위치가 흔들리니까 불편해. 입력이 완료된 글씨는 사라지지 않고 옅은 색으로 보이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이렇게 이번에는 전체 코드를 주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다, 뭐, 러, 가, 다. 이제 게임 플레이는 어느 정도 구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아쉬운 거, 글자 수가 훨씬 많아지게 하고 이렇게 단순한 형태의 한글만 나오니까 아쉬웠어요. 그래서 더 다양한 글자가 나오게 하고 싶어 라고 했더니 이렇게 줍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갖다가 붙이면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전체 코드를 달라고 했어요. <laughs> 근데 왠지 조금 불안했어요. 이거 보고. 전체 코드를 달라고 해서 복사를 해서 붙여넣고 실행을 해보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는 <laughs> 그런 글자들이 나와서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연습하려고 하는 건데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laughs> 이런 글자는 평소에 안 쓰는 거라서 평소에 사용하는 글자의 범위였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이제 제가 한 번에 작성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번에 작성을 해줬어요. 이제 실행을 시켜서 전체 복사하고 붙여넣고 저장하고 새로 고침을 하면은 너, 보, 거, 주, 니, 차, 타, 비, 로, 뭐, 푸, 지, 누, 파, 바, 부. 아이고, 맞네요. 근데 문제는 또 뭐예요? 이게 이렇게 가로로 길어지다 보니까 가로 스크롤이 생겨버리죠. 피, 저, 우, 시, 리, 미, 오, 다, 디, 치, 아라, 고, 나, 치. 사실 이거 순서대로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저는 다 썼는데 시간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남아있다면 이제 당신의 점수는 몇 점입니다. 얼마나 걸렸습니다. 이제 그런 메시지가 나왔으면 좋겠어서 제한 시간 안에 모든 글자를 다 입력하면 완료 메시지와 함께 걸린 시간을 표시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코드를 또 다시 받아서 붙여넣기 실행 하면은 다시 해볼게요. 쿠, 카, 오, 차, 루, 고, 기, 아, 더, 바, 고, 나, 후, 투, 미, 가, 보, 거, 저, 너, 무, 우, 지, 하, 주, 두, 러, 사, 어, 로. 자, 이렇게 했더니 이제 시간이 멈추고 15초 만에 전부 입력했어요 라고 나옵니다. 만약에 30초가 그냥 흘러가게 되면은 아까처럼 게임이 그대로 종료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까 가로 스크롤이 생겨서 불편했었어요. 지금 100% 크기로 보면은 옆으로 쭉 길어지면서 길어지면서 이게 불편하게 되었었는데 그 부분을 반응형 레이아웃으로 변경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 다 지나니까 게임이 이렇게 끝나죠. 이거 확인하려고 잠깐 기다렸었고 이 코드를 복사해서 컨트롤 A 전체 선택, 컨트롤 V 붙여넣기, 컨트롤 S 저장하기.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해주면 이제 가로 스크롤이 생기지 않고 이렇게 게임을 타자 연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뚜, 다, 머, 파, 후, 부, 오, 러, 너, 고, 조, 더, 로, 미, 비, 카, 버, 이, 주, 구, 하, 바, 가, 보, 우, 기, 치, 미, 수, 사. 이렇게 했더니 걸린 시간과 함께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남은 시간 줄어들지 않고요. 제가 GPT를 가지고 이렇게 간단한 것들을 만드는 일들을 재밌어 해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너무너무 쉽고 하면 할수록 또 느끼는 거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GPT가 코딩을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진짜 어떤 걸 만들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개선해서 어떻게 완성시킬까 하는 고민이 중요해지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으니까 간단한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만드셔서 인공지능을 가지고 내가 필요한 도구는 직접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